안녕하십니까, 파깨비입니다. 수학의 진짜 재미 계속해서 강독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는 규칙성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앞에 이야기가 수학이라는 것은 규칙성을 탐구하는 학문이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모든 과학이 규칙성을 탐구를 해요. 대표적으로 물리학이라면 물체가 운동할 때의 규칙성, 그것을 탐구를 하죠. 그래서 중력장에서 물체가 던져지면 포물선 운동을 한다. 이것이 물체의 운동의 하나의 규칙성이지 않습니까? 그것을 탐구를 하는 것이 물리학입니다. 그러면 수학에서 규칙성을 탐구한다고? 수학만 그런 것은 아니잖아. 이런 문제가 생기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모든 학문이 규칙성을 탐구하는데 수학에서 탐구하는 규칙성은 조금 다르겠어요. 많이 다른 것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책의 내용에서는 조금 더 재밌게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너무 딱딱한 내용만 연결해 나가는 것이 부담스러워서 약간 유머 같은 것을 더했습니다. 그 유머가 이거예요. 대단히 재미있는 유머는 아니겠습니다. 이런 유머들. 그런데 이 두 유머는 규칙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똑똑한 상사하고 똑똑한 부하 직원이 같이 일하면 주로 이윤이 생긴다. 반대로 멍청한 상사와 멍청한 부하 직원이 같이 일을 하면 연장 근무가 된다. 이게 규칙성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것도 규칙성인데 수학은 아니잖아, 이런 문제가 생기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규칙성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것이 사실은 모든 학문 그리고 모든 관심사는 어떻게 보면 규칙성에 대한 관심사이다, 이런 메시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여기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악도 어떤 패턴, 규칙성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는 수학에서 탐구하는 규칙성이 어떤 특별한 점이 있는 거냐? 답은 이겁니다. 첫째는 하나 설명했어요. 문제 안에 이미 숨어있는 규칙성, 이것을 달리 말하면은 연역적인 규칙 혹은 논리적 규칙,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 책의 뒤쪽에서 많이 이야기를 하게 되죠. 한편 두 번째는 필연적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 역시 논리적인 규칙의 또 다른 특성 혹은 논리적 규칙의 특성을 달리 표현한 것이기도 해요. 수학이라고 하면 추상적인 규칙 혹은 사물의 추상적인 곳에 있는 필연적인 규칙, 이것을 탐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는 수학에 대한 흔한 오해를 이야기를 해요. 그것은 뭐냐면 수학은 정확한 값을 계산하는 기술, 이것이 수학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수학의 한 부분은 될 수 있겠어요. 산수를 이야기를 하고 뭐 숫자 계산을 이야기하는 거, 이거는 수학의 한 부분은 되겠어요. 그런데 이것이 수학의 가장 중요한 측면은 아니다. 정확한 값을 계산해내는 기술이라는 것이 수학의 핵심은 아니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루돌프라는 수학자가 평생 동안 원주율 값을 계산해서 소수점 아래 삼십오 자리까지 계산한 적이 있는데 이것이 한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일로 간주되었습니다. 독일 교과서에서 루돌프의 수라고 부를 정도로 교과서에서 뭐 이런 것을 언급했다. 그것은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것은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루돌프라는 수학자의 성과하고 비에트라는 사람의 경우하고 이제 대조를 하는 것이죠. 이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확한 값을 계산한 그런 일을 한 수학자, 그리고 비에트는 정확히 파이에 대해서도 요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것은 정확한 숫자의 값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값을 계산하는 공식을 만든 것과 비슷합니다. 오늘날에는 이것을 더 의미 있게 치고 소수점 아래 삼십오 자리까지 계산한 이 계산은 별로 수학적 가치를 많이 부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대 수학을 이해하고자 한다. 그러면은 루돌프가 아니라 비에트 쪽으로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것이죠. 즉, 이 사람이 무엇을 왜 했나, 그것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현대의 수학을 이해하는 데에 더 가깝다. 그리고 일단 여기에서는 파이에 대한 하나의 계산의 예로서 이 공식을 만들어낸 것, 이것이 더 중요하고, 이 공식을 만들어냈다는 것의 의미는 새로운 공식, 즉 계산법을 찾는 것이다. 그래서 어떤 계산의 결과를 찾아내는 것보다는 계산법을 찾는 것이 수학적으로 더 의미 있고, 또 계산법을 찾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수학적으로 더 의미가 있습니다. 계산하는 방법을 찾는 것, 계산법 자체를 찾는 방법을 찾는 것이 뭐냐면 증명 내지는 정리를 찾는 것이에요. 잠깐 여기서 비에트라는 수학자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이 사람은 거의 최초로 연산의 수학적 사고의 기호를 도입한 학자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항식에서 배우는 것처럼 문자를 기호로 도입을 해서 어떤 숫자의 상수와 미지수 이것들을 결합을 해서 다시 어떤 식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 이 사고방식을 최초로 시도한 사람이 비에트라고 알려져 있죠. 이 사람이 데카르트에게도 큰 영향을 미쳐서 데카르트가 비로소 상수는 에이비씨디, 그 다음에 미지수, 변수는 엑스와이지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 시작을 했고, 그것이 지금 우리가 수학 공부할 때 교과서에서 보는 문자의 사용 방법입니다. 그럼 문자란 뭐냐면 당연하게도 숫자를 나타내는 것인데 어떤 수들이든지 들어갈 수 있는 빈칸의 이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비에트는 수학의 언어를 바꾼 수학자, 이렇게도 불립니다. 그래서 수학은 정확한 숫자, 정확한 계산을 하는 기술이었었는데 초기에는 그것에서 넘어서서 현대는 계산법을 찾는 과학, 계산이 일종의 생각이니까 생각의 기술에 대해서 연구하는 과학, 이렇게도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는 방식이 곧 규칙이 될 것이고, 이 규칙은 곧 패턴이라고도 불려요. 그래서 필연적 패턴 하면 필연적 규칙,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목에서 나타나듯이 다시 수학의 관심 주제, 즉 수학적 규칙이 가지고 있는 두 번째 특징은 필연성이다. 달리 말하면 논리성이라고도 해요. 논리성. 논리적인 것은 전부 다 필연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적어도 서양에서 이야기하는 논리적 필연성 혹은 논리성, 필연성은 다 하나로 뭉뚱그려져 있습니다. 그게 곧 그것인 것이죠. 그래서 논리성, 필연성 이렇게만 말하면 어 그런가 보다 할 텐데, 사실 이것을 잘 이해를 하고 나면, 좀 마음속 깊이 이해를 하고 나면 여기에는 굉장히 강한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 있고 영원불변하면서 결코 틀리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 블랙홀 아시죠? 블랙홀. 블랙홀은 강력한 중력으로 인해서 빛조차 달아날 수 없는 암흑의 영역인데, 거기에서는 너무나 강력한 중력으로 모든 것이 어스러지기 때문에 물리 법칙이 다 부서진다. 모든 물리 법칙이 거기에서는 멈춘다라는 표현도 하는 학자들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뭐냐면 그런 블랙홀, 빛조차 탈출할 수 없고 모든 물리 법칙이 깨진다는 그 영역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지? 과학자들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것을 알아내는 방식이 수학적 계산입니다. 즉 모든 물리 법칙이 멈추는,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그런 세상의 끝, 세상의 저 너머에서도 수학은 작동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수학적 필연성의 힘, 한 측면이 되겠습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수학이 가지고 있는 이 특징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매력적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수학을 수업 시간에 억지로 배우다 보니까 이런 매력에 대해서 별로 감동을 하거나 느끼기 어려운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것은 굉장히 특별해요. 그리고 일단 특별함을 이해를 해야지 이 매력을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을 위해서 지금 증기기관의 경우에 대해서 한 사례를 가지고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으면 그 사례를 알 텐데 간단히 이야기하면 이거죠. 자, 이런 기계가 있다. 정확히 비율을 그대로 잘 유지해서 이렇게 축소를 했다. 이것이 잘 작동하는 기계라면 이거 잘 작동하겠냐? 어, 잘 작동하겠지.
이걸 그대로 정확히 줄였다며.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의문의 여지가 없다고 느껴집니다. 거의 필연적이라고 느껴지죠. 결코 틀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데 증기기관의 사례에서는 이게 때때로는 맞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때로는 예외적으로 그렇지 않은 경우, 이것이 모든 분야에서 발생을 해요. 그래서 흔히들 예외 없는 법칙은 없다 이런 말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수학은 다르다. 그래서 모든 분야에서 모든 학문에서 그 지식은 불완전하고 때로는 맞았다가 때로는 틀렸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좀 더 연구가 발전하면 아, 옛날에 알았던 것이 정확히 그런 것은 아니구나, 약간 틀린 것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변하죠. 그런데 수학은 결코 그렇지 않다. 뭐 예를 들면 피타고라스 정리는 이천 년 동안 조금도 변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영원히 옳을 거예요. 이거는 뭐 수학자들이라면, 그리고 수학에 대해서 좀 충분히 이것저것 따져보고 생각해보고 연구를 한 사람이라면 여기에 대해서 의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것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처음 공부하면서 긴가민가하게 느낄 수 있는, 그래서 뭔가 복잡해서 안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쉬운 그런 복잡한 그런 수학적 지식조차도 한번 증명이 되면 결코 틀릴 수가 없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 이것은 그것이 수학적 지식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수학을 신의 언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 표현을 자주 사용을 해요. 특히 어린 학생들에게 수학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라고 흥미를 불러일으키기 위한 강의를 할 때 이거 많이 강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수학을 공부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대로 공부한 그 수학의 내용, 하다못해 이해를 하나도 못하고 그냥 외운 그 공식, 그 내용, 그것조차도 절대로 틀릴 일이 없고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결코 달라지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수학은 한번 공부를 해놓고 나면 굉장히 수지타산이 맞는 지식이다. 이런 말을 제가 주로 하죠. 그래서 맨 마지막이 이건데, 신의 언어. 이렇게 결코 틀릴 수 없는 내용. 그런데 그 내용이 단순한 경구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엄청나게 복잡하고 포괄적이고 다양하고 정말 많은 분야에 응용될 수 있는 정교하면서도 포괄적인 그런 지식 체계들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니까 그것들이 전부 다 결코 틀릴 수 없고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결코 달라질 수 없는 그런 지식의 체계다. 이거 알고 보면, 곰곰이 따져보면 상당히 대단한 일입니다. 이거 동서양을 가리지 않고 동양에서 발견되었던 서양에서 정립되었던 정말 제대로 증명됐고 옳은 수학의 내용이 있다. 예, 동서양을 가리지 않고 성별을 가리지 않고 시대를 가리지 않고 항상 옳다. 다른 어떤 과목의 내용도 이럴 수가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 나중에 쓸모없는 지식 그런 것보다는 훨씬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잘 이해를 하면 수학에 대해서 훨씬 더 재밌게 느끼고 매력을 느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경우에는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은 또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일단 이 영상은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계속해서 다음 영상에서 원고를 읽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